네, 구단원에서 알아야 할 첫 번째 개념은 바로 정치의 의미입니다. 정치에는 좁은 의미랑 넓은 의미가 있는데요. 좁은 의미는 정치인들이 하는 행동이요. 정치인들이 정치 권력을 가지고 행사하는 활동, 뭐 국회에서 법률을 만든다거나 정부에서 정책을 만든다거나 국무회의를 한다거나 이런 게 좁은 의미의 정치고요. 넓은 의미의 정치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갈등이 일어나잖아요. 싸움이 일어나잖아. 그걸 조정하고 뭔가 협상하고 합의를 이루는 모든 과정을 정치라고 합니다. 뭐 가족회의일 수도 있고요. 학급회의일 수도 있고요. 뭐 노사 간의 갈등 이런 걸 조정하는 걸 모든 걸 넓은 의미의 정치라고 합니다. 네, 두 번째 개념은 바로 민주정치의 발전 과정인데요. 고대, 근대, 현대 민주정치가 각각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요걸 비교해서 내는 문제를 출제합니다. 우선 고대는 아테네의 민주정치라는 게 있었는데요. 거기부터 볼게요. 고대 아테네 민주정치는 영토가 되게 작고요. 인구도 적어요. 그리고 노예들이 일을 다 해줍니다. 그럼 사람들이 이제 좀 시간이 많잖아요, 시민들이. 그래서 민주정치를 하게 됐는데 모든 사람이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시민들이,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직접 민주정치를 했습니다. 직접 민주정치. 근데 지금이랑 좀 다른 점은 뭐냐면요. 여자, 노예, 외국인은 못해요. 그래서 제한적 민주정치라고 합니다. 직접 민주정치지만 여자, 노예, 외국인은 못하기 때문에 제한적 민주정치라고 한다. 이게 고대 민주정치입니다. 고대 다음에 이제 근대인데요. 그동안은 이제 그 아테네가 끝난 이후에는 계속 왕의 지배를 받아왔어요. 그러다가 사람들이 아, 이상하네. 왕의 지배를 내가 왜 받지? 그래서 결국 시민혁명이 일어납니다. 시민이 최고잖아. 그래서 이제 왕을 뒤집어 엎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근대의 민주정치라고 하는데요. 대의민주정치라는 게 생깁니다. 대의민주정치가 뭐냐면 자기가 시민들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대표를 뽑아서 그 사람이 대신하는 간접 민주정치라고도 하는데요. 대의민주정치가 형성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시민혁명이 일어나가지고 왕을 물리쳤으니까 모든 사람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낚이면 안 돼요. 여자, 노동자, 농민 같은 약간 성별이나 신분, 재산 이런 참여 제한이 여전히 있었다는 거 알아둬야 됩니다. 다음은 현대 민주정치인데요. 아까 전에 여성이나 노동자나 흑인 이런 사람들이 여전히 참여하지 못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정치 참여 운동이 일어나는데요. 이제 거기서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거는 노동자들이 했던 차티스트 운동. 나도 정치에 참여시켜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알아야 돼요. 차티스트 운동. 이 현대에 와서 모든 사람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게 되면서 보통선거제도가 확립됐습니다. 보통선거. 보통선거. 나이만 되면 누구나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대의민주정치 있잖아요. 대신하는 거. 대표자가 대신하는 그것이 보편화돼서 이제 대부분의 국가들은 다 대의민주정치를 하죠. 우리 엄마 아빠가 직접 하지 않고 대표자, 국회의원들을 뽑아서 하는 그런 정치가 이제 보편화됐다. 이게 현대민주정치의 특징입니다.
네, 세 번째 개념은 민주주의의 의미예요. 민주주의의 의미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정치 형태로서의 민주주의, 그 다음에 생활 양식으로서의 민주주의인데요. 아까 그 좁은 의미, 넓은 의미랑 약간 느낌이 비슷합니다. 정치 형태로서의 민주주의는 여러 사람이 같이 다스리는 통치 형태, 이거를 정치 형태로서의 민주주의라고 하고요. 생활 양식으로서의 민주주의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 민주주의의 이념 같은 기본 원리 같은 걸 쓰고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대화나 토론을 한다거나 타협한다거나 관용. 관용이 뭐냐면 상대방의 의견을 너그러이 인정해 주는 거야. 그래, 그럴 수 있어. 이렇게. 그 다음에 다수결의 원칙. 진짜 많이 쓰잖아요, 여러분. 다수결의 원칙. 야, 누가 뭐 이거 어떻게 할래? 그러면 야, 다수결로 하자. 이런 게 바로 생활 양식으로서의 민주주의고요. 다수의 시민에 의해 통치되는 국가 형태. 그게 정치 형태로서의 민주주의입니다. 네, 네 번째 개념, 민주주의의 이념입니다. 민주주의의 근본 이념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인간의 존엄성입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실현하는 건데요. 인간의 존엄성이 뭐냐면 너는 그냥 인간이니까 그 자체만으로 존중을 받아야 돼. 어린이든 어른이든 간에, 흑인이든 백인이든 여자든 남자든 가난하든 부자든 간에 그냥 넌 인간이기 때문에 존중받아야 돼. 이게 바로 인간의 존엄성입니다. 근데 인간의 존엄성을 실현하려면은 두 개가 필요한데요. 바로 자유와 평등이에요. 잘 나와요. 자유와 평등. 아니, 존중받아야 되려면 자유랑 평등은 기본으로 줘야지 인간을 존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유와 평등이 이 근본 이념을 실현하는 방법이다. 꼭 알아야 됩니다. 네, 근데 자유에는 두 가지 종류의 자유가 있습니다. 소극적 자유가 있고요. 적극적 자유가 있어요. 소극적 자유는 뭐냐면은 아, 누가 나한테 간섭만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소극적 자유고요. 적극적 자유는 그 자유를 보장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요구하는 겁니다. 그게 적극적 자유입니다. 평등에도요, 두 가지 평등이 있어요. 형식적 평등이 있고요. 실질적 평등이 있습니다. 형식적 평등은 그냥 누구에게나 똑같은 기회를 부여하는 거예요. 다리가 불편하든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이든 간에 그래, 뛸 기회를 줄게. 이게 형식적 평등이고요. 실질적 평등은 뭐냐면요, 차이를 고려하는 거예요. 아니, 저 사람은 다리가 아프고 이 사람은 육상선수인데 똑같이 기회를 부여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넌 다리가 아프니까 오십 미터 앞에서 출발해. 이렇게 하는 게 바로 실질적 평등입니다. 네, 다섯 번째 개념, 바로 민주정치의 기본 원리입니다. 여긴 좀 쉬워요. 첫 번째, 국민 주권의 원리. 제목에 다 써있죠. 국민, 국민이 주인의 권리를 갖고 있다 이겁니다. 모든 권력은 누구한테 나온다? 국민에게 나온다. 이게 국민 주권의 원리고요. 두 번째, 국민 자치의 원리. 다 제목에 써있죠. 자치, 스스로 치, 다스린다. 스스로 다스리는 거 뭐예요? 그렇죠. 주권을 가진 국민이 나라를 스스로 다스리는 것. 이게 바로 국민 자치의 원리고요. 세 번째, 입헌주의의 원리. 우리나라는 통치를 할 때 뭐에 따라 통치한다? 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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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법에 따라 한다는 거 알아야 되고요. 네 번째, 권력 분립의 원리. 이거는 뭐예요? 그렇죠. 우리나라의 국가 권력을 나눠놔야 돼요. 왜 나눠놔야 되냐면 하나가 권력을 다 가지고 있으면 독재나 권력을 막 쓰는 그런 문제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가지 원리, 민주정치의 기본 원리 알아야 됩니다.
네, 여섯 번째 주제, 대통령제와 의원 내각제입니다. 여기는 거의 뭐 백 퍼센트 나온다고 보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아무리 없어도 여기는 교과서나 문제지를 선생님이 꼭 풀어보길 권합니다. 그리고 내용이 워낙 많기 때문에 지금 다 말할 수 없지만 주요 포인트만 얘기하자면 하나만 외우면 돼요. 왜냐면 의원 내각제와 대통령제는 성격이 반대이기 때문에 하나만 외우면 하나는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의원 내각제와 대통령제를 간단히 설명하면 의원 내각제는 우리가 의원만 선출합니다. 그러면 그 의원의 정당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정당이 제일 많이 나온 당의 대표가 총리가 되는 거고요. 대통령제는 우리가 국회의원도 뽑고 대통령도 선출하는 겁니다. 의원 내각제는요, 입법부랑 행정부가 친하고요. 대통령제는 안 친해요. 그 다음에 의원 내각제는 의원이 장관도 할 수 있는데 대통령제는 못하고요. 의원 내각제는 행정부가 법률안을 낼 수 있는데 대통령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의회는 또 의원 내각제에서도 의회는 내각 불신임권이 있고요. 의원 내각제에서 총리는 의회 해산권이 있는데 대통령제는 다 없어요. 느낌 오죠? 의원 내각제는 거의 다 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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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음인데 대통령제는 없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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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음이에요. 근데 대통령제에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나와요. 네, 대통령제에서 유일하게 있는 게 바로 법률안 거부권입니다. 법률안 거부권. 국회의원들이 어떤 법률을 만들었을 때 대통령이 아, 난 그거 싫은데 이렇게 할 수 있는 법률안 거부권이 있다는 거 중요해요. 꼭 알아두세요. 네, 일곱 번째 주제, 우리나라의 정부 형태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대통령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대통령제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나라는 대통령제인데 대통령제의 단점이 있잖아요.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의원 내각제 요소를 좀 가지고 왔어요. 그럼 시험에 뭐가 나오겠습니까? 그렇죠. 우리나라는 대통령제인데 의원 내각제적 요소를 가지고 있다. 뭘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냥 외우세요. 이해가 안 되는 사람 그냥 외우세요. 첫 번째, 국무총리가 있다. 국무총리가 있다. 두 번째, 국회의원이 장관, 국무위원을 할 수 있다. 국회의원이 국무위원, 장관을 겸직할 수 있다. 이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 행정부, 행정부. 대통령이 있는 곳이 행정부죠. 행정부가 법률안을 제출할 수 있다. 이게 무슨 요소라고? 의원 내각제적 요소입니다. 요거 물어봐요. 우리나라는 대통령제인데 의원 내각제적 요소가 있다던데 그게 뭐예요? 첫 번째, 국무총리. 두 번째, 국회의원이 행정부의 국무위원, 장관을 겸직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행정부, 정부가 속해 있는 행정부가 법률안을 낼 수 있다. 요게 의원 내각제적 요소입니다. 모르겠어요? 그냥 외워. 네, 여기까지 정치생활과 민주주의 구 단원 했고요. 뭐 배웠냐면 정치의 의미, 그 다음에 고대, 근대, 현대 민주정치, 민주주의의 의미, 민주주의의 근본 이념, 민주정치의 기본 원리, 대통령제와 의원 내각제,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정부 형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원 세 개를 이렇게 미친 스피드로 랩처럼 해봤습니다. 너무 많은 양이고 주요 개념만 빠르게 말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선생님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친구들을 위해서 한번 해봤어요. 좀 듣다가 아, 이건 아닌데? <laughs> 라고 생각이 들면은 과감히 끊고 정규 강의를 들어주세요. 아, 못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그냥 하나라도 하세요. 시험이 끝나고 만약에 결과가 잘 안 나오면 아, 그냥 놀걸 이라고 생각해 보겠지만 아니에요. 그때 논다고 또 즐거운 것도 아니에요. 하고 후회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또 거기서 중요한 경험을 하게 되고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파이팅 하세요.